나도 모르게 자꾸만 안으로 굽는 어깨. 굽은 어깨에 좋은 테이핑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굽은 어깨 테이핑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어깨가 굽게 되면 보기에도 안 좋지만 앞뒤 근육의 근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서 관절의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는 소리를 유발하지만 후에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우리는 미리 어깨의 운동을 통해서 바른 어깨의 위치를 찾아줘야 합니다. 지금 하시는 테이핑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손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 운동을 하실 때 좀 더 바른 어깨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테이핑입니다. 굽은 어깨 쪽의 팔을 뒤로 신전시킨 후에 손바닥을 뒤로 향하게 해서 어깨를 펴줍니다. 후에 테이프를 어깨 앞쪽에서 시작해서 뒤쪽으로 날개뼈 하각 쪽을 향해서 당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말린 어깨를 테이프가 뒤로 당겨주면서 앞으로 더 이상 갈 수 없게 돼서 운동 효과가 배로 커지겠죠?
어깨를 펴고 어깨 앞쪽에서부터 테이핑을 시작합니다. 굽은 어깨를 펴듯이 뒤쪽으로 당기며 테이핑을 해줍니다. 어깨 뒤쪽 날개뼈 밑으로 붙입니다.
지금까지 굽은 어깨 테이핑이었습니다.